이분은 외로워요. 많이 외로워요. 우울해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저번에 이어서 너덜트의 유튜브 이제 계속 잘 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멤버 중에 한 분이 이분도 너덜트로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전상엽 씨 사주를
전상엽. 네, 불러주세요.
이분이 94년 3월 17일 양력이고요.
94년. 네.
음력은 2월 6일.
2월 6일.
네.
94년생. 94년생이면 29 개띠.
개띠.
일단 이분은 뭔가를 하고자 하는데 막힘이 조금 많으셨을 거예요.
음,
하고자 하는데 내가 어떠한 환경이 된다. 내지는 내가 준비가 됐고 내가 의욕이 넘치고 뭔가 파이팅이 넘치는데 이 주변 상황들이 조금은 안 받쳐준다든지, 내지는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주변이 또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가는데 이 분이 29 살아오시면서 조금은 막힘이 많았다. 그리고 또 이제 조상적이나 어떠한 기운으로 보고자 하면은 이분은 조금은 뭐 부모나 저희가 이야기하는 조상이나 조금 덕은 조금은 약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부모님이 있어도 뭐 한 자리가 비어야 되는, 뭐 이혼이나 사별이나 뭔가 조금은 비어야 하는 기운도 있고요. 이분은 외로워요. 많이 외로워요. 우울해요.
음,
겉으로는 그렇지 않아 보이지만 이 분도 본인만의 아픔, 상처, 남한테 드러나지 않는 어떠한 거를 좀 많이 가지고 가시는 분 같거든요.
음,
원래대로라면 이분도 뭔가 공직이나 아니면은 누군가를 가르치는 뭐 선생님이라든지 나랏밥을 먹을 수 있는 어떠한 공무원이라든지 좀 그런 쪽으로 가셨어도 나쁘진 않다. 근데 어느 정도 기운이 조금 막힘이 있다 보니까는 가는 데 있어서 남들보다는 좀 막힘이 많으실 거예요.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외로운 사주고 또 부모 내지는 내 가족, 형제 일신, 부모 덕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분은 28, 29 28, 29 때 나를 도와주는 어떠한 주변 사람들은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한다. 그렇게 됐을 때 그 노력은 본인 혼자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운기가 같이 어우러져서 뜻밖의 어떠한 큰 인정을 받고 했다. 뭘 하더라도 이분은 한켠에는 답답함이 있을 것이고 한켠으로는 조금은 좀 만족을 못 하실 것 같아요. 그러고 조급하시고 답답하시고 약간은 불안정하다라는 게 가장 먼저 크게 느껴지거든요. 이 분 같은 경우에는 29살 들어서서 이제 9에서 30 앞자리가 바뀌어야 되는 시기인데 올해 느끼면 이분은 안정을 찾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직장의 일로 이런 안정이 될 수도 있고요. 내지는 내 인연자와 어떠한 뭐 단란한 가정 뭐 그런 안정이 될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결혼이나 이런 거는 뭐 인연자가 있으셔도 조금은 나중에 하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내 자리를 탄탄하게 만들어야 본인도 가는 데 있어서 또 막힘없이, 어쨌든 이 분의 지금 생년월일을 놓고 봤을 때는 자수성가, 나 혼자 내 주변의 도움과 어떠한 걸로 일어서야 되는 운기가 가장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본인이 다 다져지지 않았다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하는 일이 정말로 생각지도 않게 너무 잘 되고 있는 반면에 지금 그냥 안주하고 아니하지 마시고 좀 더 노력을 하시고 다져나가신다 그러면은 이분 31가 굉장히 기대되는 분이세요.
어,
저는 그냥 딱 31살이 기대가 된다고 하거든요.
네.
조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내년 내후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좀 멀어 보이긴 하지만 시간 금방 갑니다. 정말 열심히 내 자리에서 파이팅 하시면 이 31살 때 내가 가지고 있고 쥐고 있는 게 달라지실 거예요. 기운 내시고 이 분도 같이 옆에 계시는 이 유현규 씨처럼 좀 마음을 터놓고 뭔가 내 자리를 내 곁을 좀 마음을 여셔서 같이 공감을 하시고 뭔가를 좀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다.
두 분이 사주직성이 굉장히 강하고 고집도 세고 뭔가 그러다 보니까 보여지는 거, 굳이 내 얘기는 안 하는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비춰지는데요. 그래도 내가 이 길이나 이런 어떠한 일을 하면서 내 마음과 어떠한 마음이 맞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더 가는데 기운도 많이 받고요. 전 좋을 것 같아요. 이분 31살이 기대됩니다. 정말 노력하시면 노력하신 만큼 많은 게 들어올 거예요. 기운 내세요.
계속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